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하는가, 이 문제를 알기 전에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왜 새로운 일꾼을 세우시는가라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왜 새로운 일꾼을 세우실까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꾼을 세우시는 이유는 불순종한 사람을 심판하고 순종하는 사람을 새로운 일꾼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이루어 나가게 차질 없이 진행해 나가기 위해서 새로운 일꾼을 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무엘상 16장 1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사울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내가 이미 그를 버렸는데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괴로워할 것이냐? 너는 어서 뿔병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길을 떠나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거라. 내가 이미 그의 아들 가운데서 왕이 될 사람을 한 명 골라 놓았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람을 세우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적으로 순종해 나갔다면 그 왕위가 보존되고 그의 자손 대대로 왕권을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냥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불순종했고, 반복적으로 그냥 실수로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불순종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의 백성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한, 자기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권한을 자기의 권위로, 자기의 권한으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사울의 왕권을 거두어 버리시고 그게 누릴 수 있는 축복, 그의 자자손손 대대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취소시키고 거두어 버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는 자기가 처음으로 왕을 세우고 기름 부음을 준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 왕이기 때문에 사울에 대한 애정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을 텐데 너무나 그 일에 대해 안타까워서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지 말고 새로운 일꾼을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일꾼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할 때 하나님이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말씀을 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새롭게 다듬어서 하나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그가 돌이키지 않을 때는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타락한 사람에게 촛불을 다른 데로 옮겨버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나에게 기회를 주신 것만 해도 나에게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기회를 주시고 축복을 주실 때 이 사람이 말씀을 거부하고 거부해버리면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촛대를 다른 사람에게로 옮겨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초기 교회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본 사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본 사람 성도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내가 부활한 예수를 보았노라 열정적으로 복음을 증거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기적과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성장해 나가니까 사단으로부터 주위로부터 핍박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로마 사람들이 핍박해서 교회가 많은 위축을 받게 되었죠. 네로 황제가 핍박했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로마 황제들이 핍박했기 때문에 교회는 지하 동굴로 들어가서 굉장히 어려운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하 동굴과 숨어 사는데도 교회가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다가 결국은 이 로마의 기독교가 국교화됩니다. 그게 언제냐면 313년, AD 313년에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콘스탄티누스 대제라고 하죠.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 기독교를 공인시켜 줍니다. 그 수면 아래에 있던 기독교가 이제 공식적으로 로마의 종교로 인정받게 되었죠. 그 이후에 기독교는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거의 5분의 3 이상이 전부 다 크리스찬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타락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끌어 가시다가 교회가 동방교회, 서방교회가 이렇게 쭉 같이 가다가 그래도 연합체로 하나의 교회가 이렇게 쭉 갔어요. 그러다가 언제 교회가 분열되냐면 1054년에 콘스탄티노플이라는 지금의 이스탄불 그 지역이 동방교회가 중심이었고 로마 지역으로 중심으로 한 로마 카톨릭, 로마 서방교회입니다. 서방교회가 로마 지역으로 해서 이 중심이 되어서 서로 연합체로 해서 하나의 교회가 쭉 가다가 1054년에 정치적인 알력에 의해서 서로 교회가 분열되어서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완전히 분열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동안 1000년 동안 교회가 함께 가다가 동방교회는 원래 자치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연합체가 좀 약했고, 로마 쪽에서는 서방교회는 하나의 교회를, 보편교회를 지향했기 때문에 그 체제가 일사불란하게 계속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주로 서방교회 로마 카톨릭이 쭉 주도권을 잡고 잡아나가기 시작해서 쭉 중세를 거쳐 나가는데, 이 교회가 계속적으로 갱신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타락하기 시작하고 성직자들이 타락하고 교회가 타락해서 그 타락의 극치를 이룬 때가 언제냐면 바로 16세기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1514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리가 오직 성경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입니다. 개신교는 로마 카톨릭의 그 잘못되고 썩어 있는 거기서 영적 갱신을 일으켜서 나온 것이 오늘날 개신교죠. 이 개신교는 주로 장로교, 루터교, 영국 성공회, 나중에 감리교입니다. 그런데 이 개신교회가 잘 이렇게 성장해 나가다가 또 개신교회도 타락의 길로 걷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때로는 나의 못난 성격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망칠 수가 있지만, 하나님의 이 부족한 나의 심령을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나쁜 습관, 나의 잘못된 것들, 이 행동이 하나님 앞에 수정되고 고쳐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생각 속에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실 때 바꿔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바꿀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촛대를 빼앗기는 사람이 아니라 활활 타올라서 하나님, 나 이 부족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옵소서. 내가 비록 나이가 들고 내가 능력이 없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주신 은혜와 비전을 내가 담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담아가고 그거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이 이어지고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길 원합니다. 이 마음의 소원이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시는 기준이 과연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나 우리의 능력을 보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고 사람은 다른 능력을 보고 다른 환경을 보고 그 사람은 가진 것을 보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됨됨이를 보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 영혼이 담고 있는 우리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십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왔을 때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시려는 사람이 정말 주 앞에 나와섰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셨다. 너는 그의 준수한 겉모습과 큰 키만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능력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 심령 상태를 보시고 우리 마음의 됨됨이를 보고 영혼의 아름다움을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중심을 본다는 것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사무엘상 13장 14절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에 맞는 사람, 마음의 중심을 보는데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지도자를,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냐, 마음의 중심을 보는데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결론적으로 다윗이었잖아요. 어린 나이지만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럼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졌길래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영원한 축복, 왕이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 다윗과 언약을 맺어요. 언약을 맺을 때 다윗을 마음껏 축복하는데, 그 축복할 때 축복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때 다윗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다윗의 마음이 어디에 드러나냐 하면 나중에 사무엘하 7장 21절에 가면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이것입니다. 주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주께서는 이렇게 크나큰 일을 하시고 또 그것을 이 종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씀 보면 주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나에게도 알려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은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감사 기도를 하고 있는 감사 기도를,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축복하시는데 다윗과 맺는 계약을 맺어요. 그게 다윗 계약이라고 그래요. 근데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 다윗 언약, 이 다윗의 언약은 conditional이 아니라 unconditional이에요. 무조건적인 언약이에요. 다윗이 잘했던 잘못했던 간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해서 그에게 무조건적인 축복을 하시는데, 다윗 왕조를 주시고 자손 대대로 왕위를 지켜주시고 뿐만 아니라 나중에 메시아까지 나오게 하는 그 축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다윗의 됨됨이를 보시고 다윗이 성장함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을 다윗 마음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셨어요. 근데 다윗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마음에 담으면서 하나님의 비전을 다윗의 비전으로 간직하고 그걸 계속적으로 품고 귀하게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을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냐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귀하게 넣고 담고 귀중히 여기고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하나님이 주신 목적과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 열심히 귀하게 생각하고 노력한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하여 오늘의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나가는 그 심령의 중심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선택해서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몰랐어요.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는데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높이셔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대단한 왕족을 이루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걸 내가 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 욕심, 자기 욕심으로 삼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기념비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스라엘을 자기의 나라로 삼으시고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비전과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교만함 때문에 버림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비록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주실 때, 아, 이 놀라운 하나님 비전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나의 인생을 가지고 이 하나님을 품고 이 하나님의 비전을 귀중히 여기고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룰 때까지 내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겠구나. 그러한 심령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이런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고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요. 신체적으로 나이가 들었지만 오늘 하나님의 비전이 내 속에 움찔움찔하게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사람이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비전을 귀하게 여기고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이 주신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다 못한 이룬 것 우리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한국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까? 내 욕심, 내 비전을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다가 내가 이루지 못한 그 한을 품고 좌절하고 절망하며 어려운 가운데 불평하고 짜증내면서 살아갑니까? 아니면 이 부족한 사람을 오늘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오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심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담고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 서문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내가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오늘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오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내게 계속적으로 힘을 주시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이신 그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옵소서. 비록 하는 것 없고 연약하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자녀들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으로서 우리 가운데 사셨던 분 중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인생을 거창하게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초라하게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도시에, 그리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구유에 누이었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렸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통치한 이후에 약 250년의 세월이 흘렀을 때 나중에 미가 선지자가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걸 예언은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미가서 5장 2절에 나와요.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이 베들레헴에서 나오는데 그의 시작은 태초 세상이 만들 때까지 올라간다. 어느 자녀가 부모보다 더 나이가 들고 세상이 시작할 때까지 그 사람의 시초가 올라가겠습니까? 이것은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메시아, 베들레헴, 여기에 태어날 것이다. 이 예언이, 이 미가의 예언이 다윗으로부터 250년 후에 이야기된 미가의 예언이 미가로 예언으로부터 700년 후에 신약 예수님이 유대 베들레헴 땅 마구간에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2절에 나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다윗의 동네가 어디예요? 베들레헴이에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세상을 구원할 주인이 나셨다. 여러분, 소년 다윗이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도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거예요. 소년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던 것처럼 마구간에 태어났던 시작이 미약했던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품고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인류를 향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으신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 대단하지 않고 나이가 들고 할 것 없는 사람들이 많을지라도 우리가 대단한 영성가가 아닐지라도 그냥 평범하지만 오늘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우리의 시작은 비록 초라할지라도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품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내가 담고 하나님의 뜻이 부족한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소원하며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그 믿음과 순종이 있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계속적으로 오늘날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 자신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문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구원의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오늘 하늘의 신령한 복을 통하여 영생의 소망을 누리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달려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